그러면 이제 드디어 선택의 시간이 왔습니다.
우리가 긴장하셔야 돼요. 나왔는데 안 나갈 수 있는 거야.
진짜 우리한테 선택 못 받는 뮤지션들 그것도 사실 좀 곤란하거든요. 정형돈 씨. 누가 제일 마지막에 남는데 보자고. 정형돈 씨가 갑자기 이 세 분의 대결을 예. 옷이 예. 패션이 정말 나는 뒤 없이 한다. 자, 그러나 정재형 씨부터 한번. 자, 정재형 씨와 함께 팀을 이루었습니까? 예, 예. 자, 하나, 둘, 셋.
아, 이게
한 번만. 정재형 씨, 뒤에 몇 분 정도 와 계실 것 같습니까?
어, 두 명?
어우, 확실하게 이분은 왔다 하는 분 없이.
중요한데요?
예. 아, 이쪽으로. 네. 약간 어,
예민하신지 뭐 아, 친절하고 그러진 않은 것 같아요. 어, 약속,
자, 유정 씨. 하나.
시간 쉬었다고 잘했구나.
괜찮아요.
제가 너무 흘러가니까 그거 말고 저를 좀 잡아줄 수 있는
Two years. Two years.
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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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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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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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 I don't think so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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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I don't think so.
얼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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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It's never, eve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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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ver gonna happen.
얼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음,
다 끝나는 시기랑 겹쳐가지고.
음.
안녕하세요, 백종원입니다. 오늘 진짜 뭐라고 해야 되나? 제가 끓이면서 오, 오, 응? 짜리 이런 거. 나는 그렇게 나올 줄 몰랐는데 이게 약간 멋있게 보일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멋있게. 그 상황에서 나는 어 되게 멋있게 내가 우리 어렸을 때 봤을 때는
열심히 살고 있습니다.
나보다 더 바쁘고 음식 대신 볶음밥 오늘 뭐 하려고 그래요?
네. 오늘요? 어, 닭갈비가 그렇게 이슈가 될 거라 생각을 전혀 못했어요.
나는 그, 그렇게 만들어갖고 올 줄 몰랐어. 파스라는 음식 있어요 하고 알려준 건데 나는 음식 교류는 정말 세계적으로 일본과 한국과 굉장히 가까이 있는 나라로서 그 나라의 음식을 소개하고 나라 이름을 우리는 예, 그게
이거 오해 많이 받았어요. 좋은 말씀을.
다 이 대파가 유명해요. 산동 가면
서비스, 그러니까 아들 밥 해줄 때 다이어트 좀 시키려고 닭가슴살을 한참 먹다가 이 압축한 거 있잖아요.
아, 깐두부.
그거를 몇 장, 몇 장 썰었냐. 스무 장이 넘어가야 돼요. 스물네 장까지가 A 받았어요.
아, 깐두부 말고 두부 압축해 놓은 걸 스물네 장을 썰어 못할 것 같은데. 그럼 스물네 장을 쓸었다는 얘기 하네. 빨리 두부 갖고 와.
얼음을 주.
음. 결제요.
얘 어때요?
난 좋아.
야, 오랜만에 게임하니까 뒷발이 진짜 짱 나온다. 아, 맛있겠는데? 아, 참 사람 맥주 사르르 뿌리고 그냥 시원한 어? 그 꿀떡꿀떡 마시면.
어? 아, 마신다 했다. 아, 가자 가자. 했거든? 근데 진짜 안 돼.
나 바로 나 바로
뭘 바로
제주에 태훈이
기다려봐. 어, 이제 피씨 끝나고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, 아, 태훈이가 요즘에 좀, 어,
뭐해? 뭐?
근데 왜? 왜? 무슨 일인데?
아, 들어봐. 아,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쳐놓고 얘기할 만큼 그렇게 심각한 일이 뭘 것 같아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지금. 아우, 참.
들었어요? 있는 그대로가 이게 참 그대로
준아, 준아 맥주 마실까?
어, 아니.
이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.
맞아, 이런 얘기는 완전 둘이서 이거라고 생각했죠. 당연히, 당연히. 근데 어쩐지 힘내고 화이팅!